자, 이제 대지와 도로가 나네요. 제일 절 제사 편입니다. 사 장 사백육 페이지입니다. 자, 우리 건축 제한이죠. 건, 건축물의 대지 도로 이 편 또 한 문제 또는 두 문제 꼭 반드시 나오는 사항입니다. 칠번 보시죠. 중요한 사항만 딱 나오네요. 자, 이제 우리가 건축에 관한 규제입니다. 규제. 이제 제한, 제한을 보십니다. 건축 제한. 이 건축 규제입니다. 건축에 관한 절차는 넘어갔고 건축 규제, 규제를 딱 보시면 크게입니다. 먼저 첫 번째 대지입니다. 대지의 조건이 나옵니다. 두 번째요, 도로의 접도 조건이 나옵니다. 세 번째 보시면 건물의 안전 구조편이 나옵니다. 네 번째, 필수 설비, 설비가 필요하다가 딱 나옵니다. 그래서 대지, 도로, 구조와 설비입니다. 자, 대지입니다. 대지가 지금 나오죠. 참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 상입니다. 이거 딱 하면 첫 번째입니다. 대지도 튼튼하고 안전한 구조일 때 올라가는 건물도 안전해집니다. 또 두 번째요. 싱크홀 나오면 안 돼요. 싱크홀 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탁 건물이 올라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이 대지에 이제 빈 땅이면 안 돼. 이제 조경도 나무도 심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조경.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요. 이 대지에 공지란 것도 두어서 에, 건물 좌우에 넓이를 좀 확보를 합니다. 이것은 다시 대지 안에 공지가 있고 공개 공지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 번과 삼 번 중에서도 공개공지, 이것이 잠시만 잘 뜹니다. 이것도 괜찮으면 참 잘 나오는 상입니다. 자, 대지의 안전입니다. 건물 짓는 땅 대지도 튼튼해야 건물 자체가 안전해진다 해서 대지의 안전이 첫 번째 딱 나오죠. 왼편에 있습니다. 보시면 자, 첫 번째 보니까요. 저대지, 저대지가 뭐냐면요. 도로보다 낮은 곳에, 도로입니다. 도로, 도로인데 이 도로보다 낮은 곳에 있는 땅에서 건물을 지을 때 조금 뭔가 주의해야 됩니다. 차가 넘어온다. 아닙니다. 아스팔트, 아스팔트, 빗물이 막 넘쳐납니다. 그러니까 빗물이 고이면 땅이 물러집니다. 비를, 빗물을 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도로보다 낮은 곳에 건물을 유치할 때는요, 여기 배수 시설을 잘 갖추고 있던지 건물 자체가 방습이 필요 없는 건물일 때 안에서 여기에 건축이 가능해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첫 번째. 예? 두 번째입니다. 일단 도로 나오면요, 항상 대신 나오면 배수란 말 참 나오면 다 맡아보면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보시면요, 습지입니다. 물이 고이는 습지, 또 매립지입니다. 매립한 땅입니다. 이런 땅에서 건축 원래 못합니다. 못하는데 물을 빼야 됩니다. 다 물을 빼고요. 성토, 흙을 벗어 어, 성토하고 지반을 개량, 안전 개량한, 어, 안전성이 확인될 때 건축하게 됩니다. 물을 빼고 다져서 성토해서 이제 탄탄한 땅을 만든 다음에 건물이 올라간다. 이래 만들겠습니다. 습지와 매립지는 물을 빼고 성토해야 됩니다. 자, 또 세 번째입니다. 대지. 대지하면 항상 빗물을 빼야 돼요. 빗물. 배수구 갖추고요. 우수관 갖춰서 빗물을 뺄 수 있고 오물을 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어, 붕괴 우려 있는 토지, 붕괴지입니다. 붕괴 우려 있는 토지다. 붕괴지다. 하면서 경사진 땅 옆에 건축을 하려고 합니다. 어? 이 경사진 땅 옆에서 건축하려고 할 때는요, 요 경사진 토지에서 흙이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건축을 딱 할 때는 요 경사진 토지에서의 흙 유출을 이렇게 중간 차단할 수 있는 옹벽입니다. 옹벽. 옹벽을 축조해야 건물이 안전해진다. 그래서 이 경사진 땅 옆에서는 옹벽을 쌓아서 건물을 옆에 짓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럴 때 옹벽 설치 기준 딱 나오죠. 이건요. 자, 요 각도입니다. 각도. 밑면이 일입니다. 위에가 일 점 오입니다. 일 대 일 점 오라는 각도가 딱 나오죠. 그러면요, 육십 도의 각도가 딱 나옵니다. 일 대 일이 보시면 사십오 도입니다. 사십오 도. 그러니까 이런 각도 정도의 어떤 각도를 가지고, 그리고 일 대 일 점 오입니다. 일 대 일 점 오의 각도를 가지고, 그 다음에 그 높이입니다. 높이가 일 미터 이상 높이가 나올 때 옹벽을 축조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옹벽 자체 이 높이가 이 미터 이상의 높이라고 한다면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타설하라. 이렇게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옹벽 설치 나와 있습니다. 보시고요. 그래서 이렇게만 딱 보시고 이제 오른편 삼 번입니다. 삼 번 이제 조경 딱 보이네요. 요건 중요합니다. 별표 하나 하십니다. 자, 이제 조경을 설치를 하게 한다랍니다. 음? 조경을 설치합니다. 그래서 어떤 건물을 딱 지을 때는요, 요 건축물에 딱 위치를 하면 요 건축물에 위치하는 요 대지, 대지입니다. 땅에다가 나무를 심어라. 어? 조경을 설치해라. 나무를 심어라. 이런 식의 어떤 업무가 딱 붙습니다. 붙어요. 붙는다. 자, 그런데 모든 것이 아닙니다. 요 대지입니다. 대지 넓이입니다. 대지 넓이가 이백 제곱미터 이상이 될 때부터 설치 의무가 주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딱 됩니다. 그래서 땅 넓이가 건물이 아니고요. 대지 넓이가 이백 이상일 때부터 조경 설치 의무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요 설치 의무가 또 면제되는, 면제되는 위치와 건물이 있다라고 하네요. 쫙 나옵니다. 어떤 것이냐 하니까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보시면 일단은 그 장소가 녹지입니다. 푸른 녹지입니다. 녹지 안에 나무 심을 필요 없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장소가 저기 도시지역 말고 시골 농촌, 비도시 지역들, 관농자, 관리지역, 농림지역, 시골 농촌 지역에서 건물 지을 때는 나무 심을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가축을 키우는 축사 건물 나무 심을 필요가 없습니다. 없어요. 또 네 번째입니다. 축사 대부분 다 여기 여기 있습니다. 대부분 다. 또 요 염전, 염전, 염분이 있는 토지 나무 심을 수가 없습니다. 없어요. 또 다섯 번째입니다. 가설 건물, 임시로 짓는 건물 나무 심을 필요가 없어. 근데 이건요, 신고 대상 가설이 있고 허가 대상이 있죠. 신고는 필요합니다. 허가 대상 가설 건물에 한해서 나무 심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신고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입니다. 자, 이게 잘 나오죠. 공장, 공장 건물을 지을 때 조건이 있다. 일곱 번째, 물류시설, 창고 건물을 지을 때도 조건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공장입니다. 공장 보시면 이 공장의 대지 면적, 이것이 오천 제곱미터 미만이 되면 나무 심을 필요가 없다랍니다. 또 이 공장 건물의 연면적이 천오백 제곱미터 미만이 되어지면 나무 심을 필요가 없다랍니다. 공장이 산업단지 안에 있으면 나무 따로 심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또 얘기합니다. 또요, 물류는요, 물류시설 면적이 연면적 천오백 제곱미터 미만 될 때 나무 심을 필요가 없다랍니다. 네. 그런데 물류시설 같은 경우에 이것이 주거지역 안에 있거나 또 상업지역 안에 있을 때는, 이럴 때는요, 나무가 심을 필요가 있다. 또 이렇게 또 나옵니다. 그래서 요 두 개가 시험에서 두 번이나 나온 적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대지의 조경은 땅 위에, 땅 위에다가 아, 나, 나무를 심습니다. 근데 다른 곳에 심어서 설치했다는 것을 일부 대체받기도 한다. 라고 하네요. 어디냐니까 어디겠습니까? 건물 안에, 내부에? 아닙니다. 건물 옥상에다가, 옥상, 옥상입니다. 옥상. 옥상에다가 조경을 설치하면 옥상에 설치한 요 조경 면적의 일부가 인정을 딱 받는다 합니다. 그런데 옥상 면적이 아니고, 옥상 면적이 아니고 옥상에 설치되어진 실제 설치한 요 조경 설치한 면적입니다. 옥상의 조경 면적 전체 다 인정 안 해줍니다. 요것에 삼분의 이까지만 조경으로 인정을 받는다. 그러면 옥상에다가요, 조경 설치한 것이 얼마냐 보니까 육백을 설치했다. 엄청 많네요. 하지만 조경으로 인정해주는 것은 삼분의 이, 사백까지만 인정을 딱 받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땅에 설치할 요 어무 면적이 만약에 백이었어. 그럼 훨씬 많이 인정받습니다. 해도요, 요걸 대체할 때입니다. 대체할 때는요, 다 못합니다. 백분의 오십까지만 대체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삼분의 이, 백분의 오십. 또 옥상에 설치한 요 조경 면적의 삼분의 이까지만 조경으로 인정을 해준다. 또 대체할 때도요, 어무 설치할 면적의 절반까지만 대체 인정해준다. 땅에는 반을 심어라. 이 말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분의 이, 백분의 오십. 이것도 별표 딱 해주세요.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 편이 제일 중요한 것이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나오는 바로 옥상 조경의 특례. 요거 별표 딱 해주세요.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에 보시면 이제 사백팔 페이지입니다. 공개공지 나오죠. 참 유명한 사항이죠. 공개공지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공지 중에서도 이제 공개공지라는 것이 또 시험에 나옵니다. 다른 건 안 나오고요. 그래서 공지 중에서도 공개공지만 설명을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개공지.
이건 어떤 큰 건물을 지을 때입니다. 어떤 큰 건물을 딱 지을 때는요, 이 건축물 안이 아니고 건물 밖에서, 밖에서 이 좌우에 보시면요, 나무를 딱 심어 놓고, 딱 심어 놓고 앉아 쉴 수 있는 의자 딱 놔가지고 쉴 수 있는 장소가 딱 보입니다. 보인다. 일반 다수인들이, 일반, 일반 다수인들이 이 건물 출입을 위해서 건물 바깥에서 잠시만 거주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 공개공지라고 합니다. 음? 또는 공개공지, 또는 열린공지라고 많이 쓰대요. 열린공지. 근데 법은 공개공지입니다. 자, 건물 안이 아니고 밖에 있어야 돼요. 밖에. 근데 요 공개공지 딱 나오면요, 이것들을 설치하는 대상 지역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장소에서 일반인이 출입을 많이 하느냐, 지역이 딱 나오고. 두 번째입니다. 또 출입을 많이 하는 건물의 종류가 있습니다. 있어요. 어? 이것도 크게, 크게 지을 때 설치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일반 다수가 많이 출입한다. 어디냐? 하니까 지역이 딱 나옵니다. 뭐 책에 딱 나와 있죠? 왼편 밑에 있습니다. 자, 일반 주거 등이 나왔죠? 그다음 이렇게 하세요. 일, 준위, 상, 준위. 일준위와 상준위가 사는 곳이다. 일, 일반 주거지역. 준, 준 주거지역. 상, 상업지역 전부 다. 그 다음에 준, 준공업지역 안에서 건축할 때 그렇다. 일준위, 상준위 부릅니다. 용도 보시면요, 다수가 출입한다. 보시면요, 이 다중이용 건물과 비슷합니다. 문화집회, 종교, 판매시설, 그다음에 어, 운수시설, 숙박시설인데 우리가 다중이용 건물은요, 종합병원 나가죠. 종합병원, 종합병원 나갑니다. 근데요, 업무시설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종합병원이 아니고 그때 딱 바뀝니다. 문화집회시설, 극장, 종교, 교회, 판매, 백화점, 운수, 터미널, 숙박, 호텔, 또 일반 오피스 빌딩을 지을 때, 업무시설 빌딩을 지을 때 크게 크게 요 건축물이 있으면 건물 안에 요것들로 쓰고 있는 요 공간만 가지고 산정한 면적, 바닥 면적의 합계, 요것이 오천 제곱미터 이상으로 이런 용도로 쓰고 있을 때는 이 건물 밖에 공개, 공지 등을 설치를 해서 시민 휴식 공간을 만들어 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일준위, 상준위, 문정판, 운숙, 업무시설 바닥 합계 오천 이상으로 그렇게 이용하고자 할 때, 할 때는요, 요 대지 밖에, 음? 여러분 대지입니다. 대지. 이 대지 땅 면적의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지방 조례에서 정하는 면적 이상으로서, 음, 설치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설치했죠? 혜택을 줍니다. 혜택이 뭐냐? 혜택을 딱 주네요. 자, 설치했으니까 혜택을 준다. 용의 줍니다. 용의, 용의, 용의를 일 점 이 배까지 완화해 줄 수가 있다 합니다. 용적률과 건물 높이를요, 이십 퍼센트까지 더 줄 수가 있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또요, 공지가 아깝죠? 아까우니까 보냅니다. 요 공지에는, 공지는요, 연간, 연간 육십 일 범위 안에서 각종 어떤 해당 건물에 맞는 활동, 판촉 등 활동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마트라든지 가보시면 밖에 천막 치고 물건 팝니다. 다 공공지입니다. 근데 육십 일인데 가보시면 일 년 내내 팔고 있습니다. 실제 보시면 육십 일밖에 못 팔아요, 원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쫙 나온다. 공개공지입니다. 그 내용이 쫙 펼쳐지만 바로 요거만 딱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압축해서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읽어보시면 요거 딱 적어 놓으시고 여기 대비해서 딱 보시면 정확하게 시험에서 저희 지금 나온 것이 일 번, 이 번만 나왔습니다. 이제 앞으로는요, 여기 규모하고 대지 설치하는 면적하고 혜택도 나오겠죠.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넘어갈게요. 넘어가시고 이제 다음 페이지입니다. 자, 이제 사백십 페이지입니다. 도로 나오네요. 도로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요. 자, 대지에 보니까 안전하게, 안전한 땅 위에 나무 심어가지고 공지도 설치해서 이렇게 건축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자, 이런 조건을 다 갖추고, 다 갖춘 대지를 딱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정작 뭐냐? 보니까요. 자, 건축이 안 됩니다. 왜? 도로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안 붙어 있죠? 맹지, 맹지, 건축 못 합니다. 못해. 했어요. 우리 대지는 도로에 전부 다 한 면 다 붙든, 음, 다 붙든 간에 또요, 일, 일부든 이렇게 붙어 있을 때 건축하게 해줍니다. 접도해라. 접도. 대지는 도로에, 예? 대지입니다. 이게 대지. 대지는요, 도로에, 도로에 붙어 있어라. 접해라. 접도해라. 접도해야 뭐가 이제 나옵니다. 접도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전부 다이든 일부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최소한 폭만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이 폭이 얼마냐 하니까 대지는 도로에 이 미터 이상만 붙어 있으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말이요. 자, 그런데요. 자, 건축상의 요 도로가 뭐냐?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는데 이것이 고속도로에 붙어 있어요. 안 됩니다. 출입 못해요. 또요. 저도 팔십팔 도로에 붙어 있어요. 팔십팔 도로에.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철도에 붙어 있어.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래서 붙는 도로의 조건도 지금부터 나옵니다. 나와요. 이 건축상의 접도에 도로하면 이렇습니다. 사람도 여기를 다닐 수 있어야 되고요. 차도 다닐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 차 다 동시에 통행할 수 있는 조건으로서 최소한 그 폭이 사 미터 이상이 될 때 여기 붙는 도로 옆에 붙는 길에 접도하게 해줍니다. 그렇죠? 근데 사람도 차도 통행할 수 있는 최소한의 폭 사 미터. 이것이 뭐냐? 소요너비다. 소요. 이 소요너비 이상을 붙어 있을 때, 이러한 길 옆에 붙어 있을 때 접도를 인정해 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 번에 어디 나와 있죠? 보행, 차 통행 다 가능한 너비 사 미터 이상의 도로에 붙어 있다. 그런데요, 현재 발생한 길 말고 예정되어진 도로도 도로 인정을 해준다. 그래서 점선만 있는 이런 길, 앞으로 길 만든다 합니다. 요 옆에 붙어 있어도 접도를 인정, 미리 인정을 해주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그 외에는 볼 거 없습니다. 넘어가시고요.
자, 여러분들 그 밑에 괄호 이 번입니다. 괄호 이 번은 뭐냐면 여기입니다. 도로 하면 사통팔달 뻥뻥뻥 연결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길은요, 끝이 막혀 있어요. 끝이 딱 막혀 있습니다. 끝이 막혀 있는 어, 그런 길이 딱 있네요. 요 막, 막혀 있는 길, 막다른 도로 끝에도 건축물이 위치할 수가 있고 옆에도 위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위치할 때는 조건이 필요하답니다. 끝이 막혀 있는 막다른 길일 때는요, 요 최소한 폭이 나와야 된다. 요 길이에 의해서 최소한 폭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요, 요 길이입니다. 길이. 길이가 딱 보니까 이것이 십 미터 미만 되는 길이 일 때는요, 요 폭입니다. 폭. 폭은 최소한, 최소한 이 미터 이상은 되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요 길이가 십 미터 안 되면 이 미터 이상만 되면 끝에 건물 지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십 미터 이상이네요. 삼십오 미터 미만이 됩니다. 이때는요, 그 폭이 삼 미터 이상, 아, 폭이 나올 것을 요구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오 미터 이상, 아주 긴 막다른 길이면 육 미터 폭 이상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요, 이 불이 났어. 불이 났으면요, 해당 건물에 불을 끌 때 요 폭이 이 길이가 얼마 안 되면 소방차가 못 들어갑니다. 소방차가 딱 세워놓고 물 뿌리면 불이 날아갑니다. 불 끌 수 있다, 그죠? 그 다음에요, 삼십오 미터 채 안 됩니다. 이때는요, 구급차 통행하면서 삼 미터 폭은 나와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육 미터 이상이면, 아, 삼십오 미터 이상이면 소방차가 들어가야 됩니다. 육 미터 좀 나와야 소방차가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도요, 저 시골 농촌, 읍단위, 면단위, 시골 농촌은요, 사 미터만 되면 된다라고 합니다. 이 얘기는요, 논두렁 밭두렁 밟고 가서 불 끄면 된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폭이 나와야 돼야 된다. 막다른 도로에 어떤 에, 조건이 붙-, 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필요 없습니다. 다시 필요 없고, 오르면 삼 번, 제삼 관 너무나 중요합니다. 삼 관 별표 두 개입니다. 두 개. 그래서 이렇게 조건을 갖추는 도로에 접도를 해야 건축하게 해준다. 접도의 기준은요, 요 이 미터 폭 이상만 도로에 접하면 된다. 이것이 원칙입니다. 원칙. 나와 있죠? 오른편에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도 접도에 예외도 있다. 접하지 않아도 건축할 수도 있다랍니다. 어떤 거냐면 대지가 있는데요. 음? 도로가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도로 대지 사이에 요쪽 편에 보니까 요쪽이 뭐냐? 건축할 수 없는, 건축은 안 되는, 건축 금지하는 그런 토지입니다. 토지라. 그래서 무슨 공원이다. 공원. 또요, 광장입니다. 광장. 광장. 또요, 각종 공지입니다. 공지인데, 그런데 사람들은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조건을 갖추었습니다. 그러면 접도 안에도 공, 이런 공원 안에 보시면 대지의 건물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 공원이기 때문에 건축은 못하고 자기를 왕래할 수 있으니까 차는 못 들어가도 사람만 왔다 갔다 하면 된다. 이런 말이 먼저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박스 안에 있고요.
자, 그런데 요 접도 의무의 예외 말고 접도 의무가 더욱더 강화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합니다. 음? 아주 큰 건물을 지을 때 그럽니다. 큰 건물이면요, 요 건물 앞에까지 차가 들어갈 수가 있어야 된다. 요 얘기입니다. 이게 그래서 크다. 뭐냐 보니까 크다 얘기입니다. 크다니까 건물의 연면적이 이천 제곱 이상 될 때 크다 이렇게 봅니다. 또 요 건물이 말입니다. 음? 저기 공장 건물, 음? 공장 건물이면 삼천 제곱 이상 될 때 건물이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됐어요. 그러면 차가 들어가야 돼요. 차가 들어가려면요, 그 폭이 사 미터는 나와야 됩니다. 하니까 이때는요, 접도 기준이 이 미터가 아니고 요 부분이 사 미터 이상을 붙어야 된다. 이렇게 조건이 강화됩니다. 또요, 회전을 착 하죠. 회전 딱 하려면 이때는 도로의 폭도 육 미터 넓이 이상 가진 폭에 사 이상을 접할 때 이런 큰 건물을 그 대신에 짓게 해준다. 이렇게 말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접도는 상당히 중요해요. 접도는 별표 두 개 이상입니다. 넘어가시고, 자, 이제 사백십이 페이지입니다. 건축선 나오네요. 건축선. 이 가장 어려워하는 파트가 요 파트. 건축선은 가장 어려워합니다. 어려워하는데 여기입니다. 아까 저기가 분명히 보세요. 여러분들 혹시나 사 미터가 필요하지만요, 요것이 어떤 지형적인 조건입니다. 지형적인 어떤 그런 조건 때문에 사람들은 출입을 할 수가 있는데, 있는데 차가 출입을 못한다 할 때도요, 요 폭이 삼 미터 이상이 되어지면 시군구청장이 인정해서 위치를 발표 공고를 딱 해주면 요것도 도로 인정을 해줍니다. 해주는데 이같이 삼 미터 안 되는 삼 미터 길과 이 미터 길도 여기 있습니다. 요런 길일 때 접도 인정해줍니다. 해줘. 하지만요, 건축선이 나온다랍니다. 건축선 보겠습니다. 자, 봅니다. 건축선. 그럼 건축선을 한번 쫙 볼게요. 이건 참 중요한 또 개념이죠. 건축선 또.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사항입니다. 건축선. 또 건축할 때 대부분 다 요거 다 고려해서 건축을 다 합니다. 설계 다 해요. 자, 여러분들 대지는, 대지는 도로란 곳에 접하고 있어야 건축을 할 수가 있다랍니다. 그래서 대지 도로가 접하는 요 경계선, 경계선, 요 경계선이 항상 원래 건축선, 건축선입니다. 음? 대지 도로가 접하는 그 경계선상에서의 건축선. 뭐냐? 건물 지을 때 건물이 넘지 못하는 건축의 한계선, 건축의 한계선. 이게 뭐냐? 건축선은요, 건축할 때의 한계선이다. 이 말입니다. 건축 한계선입니다. 건물 넘지를 못한다. 한계선, 이 말입니다. 원래 원칙은 항상 도로 경계선이 원래 건축선, 건축 한계선입니다. 원래입니다. 그런데 요 선이 따로 따로 나오는 경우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 말은요, 이럴 때는 조건이 뭐냐? 사 미터 최소한 폭 이상을 가지고 있을 때는 원래 경계선입니다. 그런데 사 미터, 이게 뭡니까? 소유너비죠.
건, 대, 도로의 소요너비, 요것에 미달되는 좁은 길 옆에 있을 때가 따로 나온다고 합니다. 해서 봅니다. 자, 도로하면 최소한 조건이 뭐냐? 사 미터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현재 요 폭이 보니까 이 미터밖에 안 나온다랍니다. 이런 양쪽에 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접도는 되었습니다. 되어도 요 기본적인 소요너비, 소요너비 사 미터, 여기에 보니까 지금 미달되고 있다랍니다. 미달됩니다. 그럼요, 사를 강제로 맞추기 위해서요, 도로 가운데 선, 도로 중심선에서 각기 양쪽으로 요 소요너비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면 얼마죠? 이 미터죠. 이 미터. 이쪽도 이분의 일, 이 미터입니다. 이렇게 후퇴해서 따로 선을 하나 그어버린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도로 가운데 선에서 소요너비에 미달되어지면 이 소요너비에 이분의 일씩 양쪽으로 후퇴해서 건축선이 나온다. 건축하는 한계선이 나옵니다. 한계선. 그러면요, 대지에 건물 지을 때 이쪽 자기 땅이지만 건축물 넘어가지를 못합니다. 못해. 못하니까 이쪽은 대지에서 아예 처음부터 자동 공제를 한다고 안 했습니까? 그래서 이 건축선 하면 이 소요너비에 미달될 때 도로 중심선에서 양쪽으로 이 미터씩 이분의 일씩 후퇴해서 이쪽에 선이 따로 나온다. 건축선. 그럼 요 사이에 건축을 못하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또, 자, 도로가 있습니다. 있는데 한쪽이 뭐냐 보니까 하천이 흘러가네. 하천입니다. 하천이고요. 또 보니까 한쪽이 뭐냐 보니까 논입니다. 논이야. 또 한쪽이 뭐냐 보니까 산입니다. 한쪽이 뭐냐? 철길이 막 흘러갑니다. 대지가 없습니다. 없어. 이때는요, 이렇게 합니다. 요 대지가 아닌 쪽 도로 경계선에서 한쪽으로 소요너비 사 미터를 몽땅 다 후퇴해서 건축선을 발생을 시키기도 한다. 그럼 요 사이에만 건축 못하는 대지에서 제외해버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소요너비에 미달될 때 발생하는 건축선. 원래 원칙은 도로 중심선에서 양쪽으로 이분의 일씩 후퇴하는데 한쪽 쪽만, 한쪽만 땅이 있으면 한쪽으로만 후퇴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건축선입니다. 건축선. 자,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건 이제 소요너비 미달될 때의 건축선입니다. 이거 안 하고요. 하나 더 있어요. 자, 뭐냐면 도로 모퉁이에서도 건축선이 나온다 라고 합니다. 모퉁이의 건축선. 요건요, 도로가 두 개가 서로 교차를 탁탁 하고 있습니다. 있어요. 둘 다 보니까 차가 왔다 갔다 할, 할 수가 있는 넓이를 갖추고 있습니다. 차니까 뭡니까? 둘 다 사 미터 이상은 된다. 요 얘기입니다. 둘 사 미터 이상입니다. 그런데 요 차예요. 차에 회전축입니다. 회전축. 회전축이 잘 나오려면요, 어, 최소한 팔 미터가 필요합니다. 이상이 필요해요. 근데 팔 미터 미달되는, 팔 미터 미달되는 회전축이 안 나오는 두 길이 서로 교차를 하고 있답니다. 사 미터 이상인데 팔 미터 안 된다. 일단요, 이 대지 한쪽을 살짝 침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험, 위험을 막기 위해서 이때는 도로 모퉁이에서 일정 거리 후퇴한 두 점을 이은 선이 모퉁이 대지에서의 건축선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경우에도 요 사이에 면적은 포함하지 않게 된다. 후퇴하는 거리 아실 필요 없습니다. 사, 삼, 삼, 이, 삼, 이, 둘, 둘. 그다음 여러분들 한쪽이든 양쪽이든 사 미터 또는요 오 미터가 딱 보이죠. 무조건 이 미터씩 후퇴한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자, 그래서 보세요. 이쪽이 만약에 십 미터입니다. 십 미터. 십 미터입니다. 그러면 이 땅 넓이 얼마입니까? 넓이 얼마죠? 십, 십 하면 백 아닙니까? 백. 그런데 건축선과 그 사이는 뺀다 했죠. 뺀다. 근데 한쪽이든 양쪽이든 사 미터가 보입니다. 오 미터가 보입니다. 그럼 무조건 이 미터씩 후퇴합니다. 이는 사죠. 이는 사인데 요게 사 아닙니까? 이건 반쪽이죠. 반쪽. 그러니까 빼기 사가 아니고 여기서 이분의 일 하니까 얼마입니까? 이 미터만 빼면 돼요. 그러면 면적은요 구십팔, 구십팔 이렇게 딱 나오는 것이죠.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문제 안 나오니까 안심하시고 후퇴거리는 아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 모퉁이일 때 후퇴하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만 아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말이 이제 여러분들 오른쪽에 보시면 밑에 보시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법에서 강제하고 있는 법정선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아니고 오른편에서 보니까 삼 번입니까? 지정 건축선이 딱 보이네요. 이게 뭐냐? 너무 좁아서 나오는 요선도 아니고 아주 넓습니다. 보니까 도로 폭이 물경 이십 미터입니다. 이십 미터. 음? 아주 넓습니다. 그러면 원래 원칙은 대지도로의 요 경계선이 항상 건축선이어야 합니다. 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해당 시에서 말입니다. 해당 우리 시군구에서 건물들 줄 좀 맞춰보자. 음? 건물 줄 맞추고요. 또 보도 확보해보자. 라는 의미에서 또 추가로 사 미터까지, 추가로 사 미터까지 해서 선을 또 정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 바로 지정, 해당 시군구청장이 도시지역 아래에서 건물들 줄 세우려고 다시 따로 선을 또 지정을 할 수가 있다. 지정 건축선입니다. 그러면 이 경우도 어, 건축선이란 말이 붙이, 붙기 때문에 요 대지 건물 지을 때 이 선을 넘지 못하게 됩니다. 딱 못 넘습니다. 하지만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른 부분은요, 요 사이에 대지에서 강제로 제외하지만 지정선과 그 사이 면적은 대지에는 포함을 시킨다고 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딴 건 아예 면적으로 보지 못합니다. 안 합니다. 다 강제로 빼버립니다. 하지만 따로 시에서 정해준, 따로 정해준 요 선 같은 경우는 건축선 역할을 해서 건물은 넘지 못하지만 요 사이의 면적은 대지에는 포함을 시킨다라고 하는 또 요것에 또 차이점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 내용이 이제 오른편에 삼 번에 있습니다. 자, 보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큰 삼 번에 이런 건축선 나왔다. 어떤 제한이 있냐? 당연합니다. 건축물 지을 때 건축물과 담장은 요 선을, 선들을 넘지 못하게 된다. 그래서 이 건축물과 담장은 이 건축선의 수직면, 건축선의 수직면, 수직면을 전부 다 넘지 못하게 건축을 딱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요 지표 아랫부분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넘어갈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여러분들, 자, 넘지 않았어. 그런데 창문을 타고 연희가 넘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때요, 요 도로입니다. 도로보다 그 높이가 사 점 오 미터까지의 높이 가진 어떤 건물은요, 창문 열 대도 넘어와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건축 제한 일 번, 이 번에 있습니다. 딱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이제 제이 절 건축물의 구조 재료네요. 이건 다음 시간에 구조 재료 좀 어려운 상황인데 훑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